오 루트 삼 플러스, 아, 분의 A 오. 자, 정리하면 십사 곱해서 오 루트, 오도 약분시키자. 자, 루트 삼분의 십사, 요것이 이 알. 그럼 R은 루트 삼분의 칠. 유리하면 삼분의 칠 루트 삼. 이렇게 할 수 있고. 아, 주말, 주말에 두 시간으로 할 수 있겠구나. 근데 너 되니? 안 되잖아.
주말 오전이요.
일요일 아침에.
상관없어요.
상관없어. 음, 자, 다음 오 다시 일 번. 자, 오 다시 일 번은 아까도 얘기했던 형태대로 이렇게 삼각형이 있을 때, 자, 먼저 오비 지나가요. 그러면 오비에 대해서 대칭, 여기가 A 다시, 여기 세타면 여기 세타. 자, 다시 또 어디 지나가요? 오에이 지나가요. 그럼 여기 지나가요. 대칭. 그러면 여기 다시 B 다시. 자, A에서 그래서 결국 B로 와야 돼요. 이렇게. 자, 그럼 여기는 육, 여기는 오. 세타 몇 개? 세 개. 어, 근데 큰일 났네. 삼 세타를 어떻게 구해? 어, 세타가 특수각이겠죠. 세타 특수각일 겁니다. 어. 아니면 못 구하잖아요. 아, 이거 근데 뭐야? 알려줬네, 거꾸로? 최소값이 몇이래요?
이, 삼,
아, 알려줬네요. <laughs> 자, 그럼 세 명의 모두 나왔니? 그러면 코사인 삼 세타를 구할 수 있네. 어, 근데 삼 세타가 특수각일 것 같아, 내가 볼 때. 그래야지 삼 세타가 뭐가 나와서 세타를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코사인 삼 세타는 변형 공식 불러보자. 자, 이걸로 한 거야, 이걸로. 그러면 이, 육, 오, 육의 제곱, 오의 제곱, 마이너스 구십일.
육, 삼십이, 십,
그렇지. 자, 계산하면 육십분의
삼십, 마이너스 삼십,
깔끔하게 마이너스 이분의 이네. 이거는 보통 이제 고삼들이면 많이 외워. 삼 세타는 바로 나 외운단 말이야. 이분의 일 되는 게 육십 도. 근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면 백팔십 빼기 이 사분면 만드는 거니까 백팔십 빼기 육십 도. 그럼 세타는 사십 도. 이렇게 해서 정답 마무리할 수 있겠죠. 근데 정답에 어? 에? 구분의 이 파이 나왔네?
사십 도.
아, 사십 도구나. <laughs> 아, 이제 깜짝 놀랐네. 어, 구분의 이 파이가 사십 도지. 사십 도가 특수각이 아니니까 잘 안 쓰다 보니까 그렇대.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너네가 풀었던 것까지 다 확인해 봤고요. 이제 넓이밖에 안 남았어요. 넓이. 넓이는 한 삼십 분 정도 걸립니다. 삼십 분 정도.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자, 먼저 넓이 공식 알려드릴게요. 그럼 알려드리면 이것도 암기. 근데 암기할 게 좀 많아. 여기 파트가 왜 애초에. 어. 넓이 공식 이제 보여줍니다. 음. 근데 이거 내가 알기로는 중삼 때 했던 거라고 내가 들었거든? 잘 생각해봐. 어. 여기 삼각형이 이렇게 있다? 오늘 배웠어 또. 그리고 오늘 배웠어. 자, 여기서 수선의 발을 내렸다? 여기 B니까 여기가 각 B겠지. 이게 뭐지? 아까 했는데 A sin B. 어, 그러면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네. 삼각형의 넓이 공식 이분의 일 곱하기 C 곱하기 A sin B. 어, 그러면 넓이 공식 이분의 일 에이씨 sin B네. 이렇게. 자, 그럼 이게 알고 보니 두 변과 뭘 갖고 넓이 구했지? 낀 각의 사인 값으로 넓이를 구했지. 자, 첫 번째 공식이에요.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변의 길이의 곱 곱하기 사인 B값, 이렇게 계산해서 넓이 구했습니다. 이게 첫 번째 공식이야. 유도했어요. 지금 증명도 한 거고요. 근데 이거 중삼 과정 맞지? 민지가 끄덕거렸는데? 중삼 과정 아니야? 나 중삼에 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민지 맞아, 맞아. 중삼 과정. 어? 애매해? <laughs> 중삼에 있어. 확인해봐봐. 있더라고. 나도 몰랐는데 있던데. 자, 어쨌든 이게 첫 번째 넓이 공식이고, 이번엔 중학교 이 학년 거야. 이거 중삼 때 거. 중이 때 너네가 이거 배웠을 거야. 자, 이거 기억나? 중이는 중이 거 물어봐야지. 중이한테 물어봐야지. 어. 이게 내접원의 반지름, 내심 I. 자, 세 변의 길이 A, B, C. 자, 그럼 여기가 내접원의 반지름 R. 가을이 넓이 공식 말해봐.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이거 이 학기 거라서 아직 공부 안 됐나? <laughs> 어? 이 학년 이 학기 과정. 중이 이 학년 이 학기 과정. 아, 이거 중학교 것도 안 됐는데 이거 너무 고등학교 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말해봐.
민지 말해봐. 이 뭐야 이게? 야 이거 씨. 어?
그
아, 야 이거는 이거 아니다 야. 야 중학생들이 중학교 거 모르면 어떡해. 그럼 고등학생들은 더더욱 모르겠다. 지금 고일 네 명 중에 아는 사람.
R A R C R.
어? 알에이알씨알비? 그걸 공식화해서 만든 거야. 그거를 좀 정리하면 돼. 정리하면. 은호야, 그걸 정리하면 답이야. 그 말한 거를 정리 좀 해줘. 인수분해, 인수분해, 인수분해.
X 마이너스 C
이걸 뭐라고 하지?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삼각형의 둘레 곱하기 내반. 중학교 거 너네 시켜야겠어. 이 학기 들어갈 때. 어쩔 수 없다. 내가 볼 때 너네 문제 한 번씩 또 풀기 시켜야겠어. 어, 내가 볼 때 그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 왜냐면 다 까먹은 것 같은데? 근데 배웠잖아, 근데 이거. 민채 한 두세 번 배웠을 텐데, 그지? 가을에도 두세 번 배웠을 거 아니야. 까먹으면 어떡해. 자, 이게 두 번째 공식이야. 근데 이게 결국엔 또 중학교 거야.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공식. 자, 이거 외울 거 아니야, 사실은. 왜냐, 했던 거야. 근데 내가 지금 다시 한번 정리를 하는 거야, 지금 사실. 너네 아까 전에 sin B는 내가 이렇게 변형했어. sin B는 이렇게 변형했어. 뭐? 아까 sin 법칙 할 때 내가 변형할 때 sin A는 뭐분의 뭐, sin B는 뭐분의 뭐 이렇게 했거든. 뭐야? sin B는 그리고 삼각형의 모양 결정에 쓰인다고 했는데, 그치? 이알분의 B 대입해봐. 사알분의 에이비씨. 자, 이건 뭐와 뭐가 주어졌을 때 넓이 쓸까? 자, 외반과 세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넓이 공식. 외반과 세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넓이 공식. 외반과 세변의 길이가 주어진 삼각형의 넓이 공식. 자, 마지막 네 번째 하나만 더 하고 끝나. 자, 네 번째 우리가 이거는 어떤 수학자가 찾아낸 공식 중에 하나인데 어, 이름하여 헤론. 헤론이 찾아냈다 해서 헤론 공식이라고 합니다.
이거 증명은 되게 복잡하기 때문에 지금 굳이 하지 않아도 상관없어요. 자, 넓이 공식만 적용할 수 있게 만드세요. 자, 헤론 공식이라고 해가지고 삼각형의 세변의 길이 둘레를 이로 나눈 값을 s라 했을 때 루트 s 곱하기 s 마이너스 a 곱하기 s 마이너스 b 곱하기 s 마이너스 c, 이게 바로 삼각형의 넓이 공식. 이렇게 해서 몇 개의 공식 지금 적용했지? 네 개. 네 개만 하면 돼요.
근데 해당 공식은 그냥 뭐 외접 내접 상관 안 쓰고 그냥 일반 삼각형.
네. 근데 이거는 이제 보통 딱 봐봐. 루트 안에 들어가잖아. 그럼 뭐가 좋겠어? 유리수여야겠지. 이거는 에이비씨가 유리수일 때만 쓸 수 있어요. 자, 무리수 나오면 절대 못 씁니다. 무리수가 나오면 절대. 루트 안에 또 루트가 나온다? 아, 이거 까다로워요. 네. 유리수일 때만 쓸 수가 있습니다. 분수나 이런 것들, 그죠? 루트 나오면 못해요. 음. 헤론 공식, 요게 네 번째입니다. 자, 넓이 공식 끝. 딱 이 네 가지만 배우면 돼요.
이제 삼 번 저는 어떻게
어, 삼 번은 너네가 지금 여기서 일 번 나왔던 공식에서 sin b가 이알분의 a라서 이걸로 바꿔주면은 사알분의 에이비씨가 돼서 요건 어떨 때 쓰는 거냐? 외반과 세변의 길이가 주어질 때. 이때 넓이 공식이 된다 이거죠. 이거는 이제 내반, 이거 외반. 그러니까 내, 내접원의 원은 조그맣잖아. 그래서 소문자 R. 외접원은 크잖아. 그래서 대문자 R. 이렇게 내가 좀 구분을 했어요. 어, 참고하시면 되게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사각형까지 한 번에 다 할게요. 사각형 넓이까지 설명하고 문제는 딱 두 개밖에 없습니다. 두 개 마저 푼 다음에 여기는 끝낼게요. 자, 그러면 삼, 어, 삼각이 끝납니다. 삼각 파트, 두 파트가 끝나요. 크게 네 파트, 세 파트거든요. 지수 로그 파트, 그 다음에 사인, 코사인, 탄젠트 삼각 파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수열 파트. 이제 그 수열 파트가 이제 오늘 들어갑니다. 어, 이제 사각형 넓이는 딱 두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음. 자, 사각형은 딱 두 가지. 두 개 다 나왔네요. 네, 두 개 다 나왔네요. 자, 결국은 사각형의 넓이도 지금 했던 이 삼각형을 이용해서 공식화 시킨 형태 중에 하나인데, 자, 하나는 도형 이름 뭘까?
평행사변형. 자, 평행사변형은 지금 보이죠, 옆에? 자, 평행사변형에 혹시 이 대각선 하나 그어주면, 자, 넓이가 정확하게 반으로 어떻게 되지? 반으로 어떻게 되지? 잘려요. 반으로 나눠져요. 왜? 합동이거든요. 왜 합동이죠? 억각, 억각, 에이에스에이 합동. 합동이에요. 그러니까 넓이는 당연히 이제 같을 건데, 얘 넓이는 오! 두 변과 끼인각. 그럼 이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엑스와이의 사인 세타. 근데 그게 두 개 다 있으니까 곱하기 하면 이게 넓이 공식이 되겠구나. 자, 그래서 넓이 공식이 어, 평행사변형은 두 변과 사인 끼인각 하면 그냥 끝이에요. 이분의 일을 하지 않아요. 이분의 일을 하지 않습니다. 지금 증명한 거예요, 되게. 어렵지 않죠? 그냥 공식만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 하나 더. 이름하여 이거 도형의 이름 없어요. 일반 사각형인데요. 자, 일반 사각형이에요. 지금 현재 일반 사각형. 근데 뭐가 주어졌냐? 이 마지막이에요. 외워야 될 공식. 자, 지금 뭐가 주어졌는지 보자. 일반 사각형입니다. 아무 특징이 없는 일반 사각형인데 두 대각선의 길이가 주어졌고, 그리고 그 사이에 끼인 각 세타가 주어졌어요. 자, 그럼 넓이 구할 수 있습니다. 자, 이유를 지금부터 설명할게요. 자, 선생님이 얘와 평행한 선을 긋습니다. 자, 평행선을 그었어요. 자, 다음에 두 번째, 얘와 평행선을 그었어요. 평행선을 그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도형 이름하여 뭘까요? 평행사변형이죠. 이 도형의 이름 무슨 사각형? 평행사변형. 왜? 평행, 평행. 이웃하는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아, 이웃이 아니지. 마주보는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 평행사변형의 정의. 근데 되게 신기하게도 아까 그 두 대각선이 뭐가 되는지 잘 봐. 자, 여기 세타라고 했지. 여기 세타면 여기가 뭘까? 아, 참고로 이것도 평행사변형이거든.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두 각의 크기가 어떻지? 같지? 여기 세타 맞아? 그리고 여기가 뭐지?
여기가 뭐지? 그러면 또 에이비와 세타가 나왔지. 평사인데 또 두 변과 끼가 나왔지. 그럼 원래는 뭔데? 에이비 사인 세타인데 얘 넓이 같고 얘 넓이 같고 얘 넓이 같고 얘 넓이 같으면 내가 실제로 구해야 될 넓이는 이거 이거다.
음,
그래서 결국 공식이 이렇게 유도된다. 자, 일반 사각형인데 두 대각선과 끼인각이 나오면 이분의 일 두 대각선 곱하기 사인 끼인각으로 넓이 구할 수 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사각형 두 개의 공식까지도 끝났습니다. 자, 여기서 총 너네가 삼각형 네 개, 사각형 두 개, 이게 기본적인 넓이 공식 세팅 끝입니다. 나머지는 다 응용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넓이 공식까지도 끝났고요. 문제 딱 두 개 풀고 자, 여기 빨리 마칠게요.
그 마주보는 각이 더했을 때 합이 백팔십인 건 내접하는 사각형에서만 그런 거예요.
음. 아, 그건 내접사각형의 성질이에요.
그러면 그 평행사각형 같은 경우는 이웃
평행사변은 이웃하는 두 각의 합이 백팔십인 거죠. 어, 이, 이거 이게 두 개 합이 백팔십인 거지. 이거는 같다죠. 네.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하세요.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 궁금한 거 있으면 질문. 아, 근데 생각해보면 초등학생들이 이런 수업을 하고 있다는 게 난 참 놀랍게 하는 것 같아. 너네도 지금 좀 버거워하는 것 같은데 초등학생들이 지금 수완수투 막 하고 있다고 하면 참 대단한 것 같아. 걔네들은 어떻게 버텨낼까 이거를? 강남은 지금 육 학년, 오 학년 애들 지금 막 수완수투 다 하고 있거든. 그럼 걔는 너네 근데 초등학교 때 이걸 한다고 생각하면 어떨 것 같아? 사 년 전에, 사 년 전이 아니지 오 년 전이잖아. 오 년 전에 너네 이거 한다 생각해봐. 아, 근데 강남 애들은 정말 걔는 참 참을성도 있는 애들인 것 같아. 어? 잘 모를 거 아니야. 초등학생들 이걸, 이걸 설명하고 있으면 뭔지 알겠어. 참 강남의 교육력은 정말 장난 아니야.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 짓겠습니다. 이제 문제 두 개 풀어볼게요. 육 번하고 칠 번 두 개 연달아 풀어보겠습니다. 근데 걔들이 근데 결국엔 다 좋은 데 가더라고. 그렇게 선행을 엄청 시킨 애들이 다 좋은 데 가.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돈으로 대학을 가는 거지 뭐. 돈으로. 돈으로 대학을 가는 거지. 그렇게 해서 한 달에 몇백씩 붓지 않겠냐. 응? 근데 애들도 엄청 고생하는 거야. 그러니까 얘 돈으로 대학 가는 것도 있지만 그 애들도 엄청 고생하는 거야. 아니 초등학교 때 놀아야지. 안 그러냐? 나는 그냥 그런 생각해. 초등학교 때는 놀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 근데 놀지 않고 그때 계속 뭐 공부를 하고 있으니. 그게 당연히 대학을 잘 가는 게 맞지. 왜 그때 공부했으니까. 어? 내가 근데 여기 의정부 애들한테 만약에 초등학교 다니는 중학생들한테 그런 공부하라고 하면 애들 뭐라는 줄 알아? 웃으면서 그걸 제가 왜 해요? 이런다. 그러니까 의정부에는 그렇게 깨어있는 애들이 별로 없어. 근데 그게 원래 당연한 거야. 근데 생각을 해보면 아니 그때 놀아야지. 근데 우리나라는 어쩔 수 없어. 이게 내가 다른 애를 짓밟아야지 내가 올라가는 시스템이야. 참 웃기지. 내가 남을 이겨야지만 올라가는 시스템이야. 이거 어쩔 수 없는 거야. 남들이 할 때 나는 더 해야 되는 거야. 참 그래. 응? 그래서 나는 내 딸아이는 그냥 안 시키려고. <laughs> 그렇게 막 초등학교 때 막 공부 엄청나게 안 시키려고. 그냥 뛰어놀아. <laughs> 응, 그게 나을 것 같아. 아, 난 내, 내 자식이 막 인서울 못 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 아직 두 살밖에 안 됐지만 <laughs> 이제 세 살 되는 거지만 음, 근데 또 나중에 바뀔지도 몰라. 어, 나중에 욕심이 나실지 모르겠는데 아 근데 바뀔러나 바뀔 거가. 너네 부모님들도 나중에 어렸을 때 그랬을 거야. 아유 공부 안 해도 돼. 튼튼하게만 자라나고 막 이랬을 거야. 근데 지금은 이제 커서 바뀌신 것 같은데 나도 나중에 바뀔지는 모르겠어. 어? 갑자기 얘가 공부 잘하면 아씨 더 고생해야겠다. 맞아. <laughs> 어떻게 알겠어. 어? 자, 한번 맞춰봐. 일 번. 세변의 길이가 나왔어.
음.
어떤 공식일까? 자, 한 명 맞췄어. 또 내가 아까 네 개 공식 알려줬잖아. 그 네 개 공식에 가장 적합한 공식이 하나 나와. 한 사람만 더 말해봐. 야, 무슨 내가 눈에 무슨 이 모양 먹고 맞히는 것 같아. 애들 이러더라. 그리고 무슨 뭐, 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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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무슨 게임 있지. 나 이거 막 이거 쓰고 막 이 모양 보고 맞히는 것 같아. 어? 애들아 이게 이게 자신감이 있어야 돼, 얘들아. 아니, 어, 뭐 내가 어떻게 하라는 거야? <laughs> 맞춰보는 내가 만들어. 야, 내가 수업할게. 내가 지금 너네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 야, 지금 얼마나 답답하냐. 어? 왜 이렇게 좀 막힌 거 좀 뚫어줘라. 어, 선생님 너무 힘- <laughs> 괴롭다, 야, 지금. 응? 일 학년이 내가 되게 좋아, 좋은데 딱 아쉬운 게 하나가 있다면은 모르겠어요. 옛날에도 그렇게 말 잘했던 민지도 말을 안 하고 하여튼 분위기 자체가 되게 말을 안 해. 여기 보면 되게 말을 안 하는 애들이 모인 사람 같아. 어?
그러니까 얘 혼자잖아 지금. 어? 얘마저 없었으면 내가 답답할 것 같아 되게 지금. 어? 말 좀 해주세요. 말 좀. 응? 말 좀. 우리, 우리 다 말을 할 수 있잖아요. 그죠? 자, 뭐 쓸까요? 세 변의 길이가 나왔어요. 힌트, 유리수예요. 수학자 이름이죠. 아니 그게 이 뭐야 이게. 왜 그래 제발 좀 말 좀 해줘. 가을아 뭐라고? 아, 왜, 왜 이렇게 됐지 애들이? 가을이 원래 안 그랬는데? 자신감이 많이 떨어졌네? 어, 내가 왜, 내가 혼냈나? 가을이 선생님 혼냈어? 근데 왜 그래? 민지가 말하고 혼낸다 그랬니? 어? 아, 참 진짜. 아, 선생님 힘들어 그렇잖아. 그러면 그러지 마 제발. 그냥 헤론! 이렇게 그냥 크게 아주 막힌 거 뚫어버려 좀. 어? 어? 헤론. 어? 헤론 헤론. 어, 갑자기 목소리 들어서 야 영상 보고 애들 놀라겠다. 어? 헤론이지 헤론. 자, S 뭐야? 이분의 팔 더하기 육 더하기 사 몇이니? 구. 그러면 루트 구, 구 빼기 팔, 아이고 일, 구 빼기 육, 구 빼기 사. 자, 구는 나가 삼의 제곱이니까 삼 루트 십오. 보통 빠르게 하면 한 오 초는 충분히 하고도 남아. 이런 게 바로 헤론의 공식. 헤론 공식. 빠르지? 어. 근데 헤론 잘 쓰면 좋아. 그만큼 유리해. 자, 다음 이 번 볼게. 이 번은 뭐냐? 에이비씨가 주어지면 너네가 좀 더 보기 쉽게 설명해 줄게. 여기 육십 도. 자, 여기 이 센티미터. 여기가 이 루트 칠 나왔어. 어? 어떡하냐? 두 변과 낀 각이 아니네. 자, 쉽지는 않겠네. 자, 어떻게 할까요? 난 알지만 너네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자, 넓이는 한 번에 구할 수 없습니다. 힌트, 사인, 코사인 법칙이 한 번 들어가야 되는데 어떤 법칙으로 뭐를 구해서 넓이 이걸 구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자, 어떤 법칙으로 먼저 뭐를 구한다고 먼저 얘기해줘봐. 어떤 법칙으로 뭐를 구해서. 자, 아까 너네 풀었었어. 그래서 내가 너네한테 다시 물어보는 거야. 어, 선우 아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 선우가 저 알아요 하면서 막 끄덕끄덕거리는데. <laughs> 아니었어? 어, 내가 가을이 오늘 왜 그러지 근데? 목소, 목소, 너 혹시 감기 걸렸니? 아니지? 어. 지금 여기서 제, 자기 목소리 내는 사람은 내가 지금 두 사람밖에 못 본 것 같은데? 은호랑 지금 성주만 자기 목소리 내는 거네. 민지도 목소리 왜 이렇게 크지 않았니? 오늘 이렇게 말을 거의 안 하는 것 같은데?
왜 그러지? 일 대일로 할 때는 목소리 크게 내면서. 자, 아는 사람. 무슨 법칙으로 뭐부터 구해야 되지?
코사인 오 비씨.
코사인 법칙으로? 어유, 정확하지. 아니, 너 이렇게 잘하는 게 <laughs> 동영상 통과 못했던 거야. 어? 은호 에이스인데 완전. 어? 맞아. 코사인 법칙으로 비씨 구하는 거잖아. 자, 그럼 바로 들어갈게. 이 루트 칠의 제곱. 자, 이거를 그러면 내가 a라고 놓는다. a제곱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이, 이 에이 코사인 육십. 자, 없어지고 없어져서 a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마이너스 이십사는 제로. A, a 마이너스 육, a 플러스 사. a는 양수니까 뭐? 육. 음. 이게 내신에 나오는 거야, 이런 게. 아, 솔직히 그렇잖아. 야, 두 변 길이 주고 끼가 주고 넓이 구하세요. 이거 누구나 못 맞춰. 다 맞추지. 수포자 빼고 다 맞춰. 그러니까 이렇게 하나 건드려줘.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 하나 써가지고 한다. 근데 이거 원래 어려웠던 거잖아. 이래서 너네가 오답률 아까 내가 말했지 삼, 사십인데 거기에 넓이까지. 그럼 이건 오답률 오십 이상 나온단 말이야. 자, 그럼 바로 넓이 이분의 일 곱하기 두 변 곱하기 사인 육십 도. 사인 육십 도가 이분의 루트 삼인지라 삼 루트 삼. 이렇게 해서 육 번 마무리. 그럼 너네 이제 느끼겠지? 아, 선생님 넓이가 왜 여기 연관되는지 알겠지? 그래서 넓이랑 사인 코사인이 결합된 문제. 그러면 이런 문제도 있다. 사인 하나, 코사인 하나, 넓이 하나. 세 개를 다 넣은 것도 되게 많아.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문제 안에 이 세 개를 다 담는 게 제일 좋은 거지. 그렇잖아. 문제 수는 적은데 다 넣고 싶어. 그럼 이렇게 하면 좋잖아. 근데 여기는 그런 문제 없어. 걱정하지 말고. 왜냐면 너네가 어차피 뭐 개념 넓히기로 풀 게 아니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런 문제는 나중에 겨울방학 때 엄청 많이 풀자고. 자, 이제 한 문제 더 풀어볼게. 칠 번. <clears throat> 자, 문제 그림 잠깐 보고, 자, 문제 파악 좀 해줘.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고민 좀 해줘봐. 아이디어 문제야. 이 문제는 미리 말하지만 아이디어 싸움이야. 아이디어. 지금 반원 보이지? 내접하는 반원. 반지름을 어떻게 구할까 이거야. 자, 힌트 안 드리고 한번 맞춰볼래? 어떻게 하면 될까? 뭐 하면 될까? 일단 제일 중요한 게 이거거든. 보조선을 그어야 돼. 그건 알 것 같아. 뭐에서 뭐에다 뭐를 뭘 해야 되는지 말해봐.
음, 삼각형.
O에서 에이비의 수선의 발을 내리고 그게 반지름이야. 자, 근데 이렇게 하니까 삼각형 에이비오하고 삼각형 에이오씨하고 두 개를 더한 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야. 끝. 이거야. 이 유형 핵심 키워드는 방금 했던 이거야. 자, 그럼 이거 너네 이제 하나씩 구할 수 있을 거야. 자, 에이비오의 넓이 구할게. 밑변 높이 나누기 이. 이분의 일 곱하기 오 곱하기 R. 자, 다음 삼각형 에이오씨 넓이 구할게. 요거 R, 여기 삼, 직각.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R. 자, 다음 이 삼각형은 애초에 밑변과 사, 높이가 사, 삼이 나왔기 때문에 이분의 일 곱하기 사 곱하기 사. 오알, 삼알, 팔알, 십이. R은 됐어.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 오 다시 일 번, 아, 육 다시 일 번, 칠 다시 일 번 두 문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시작. 자, 이렇게 해서 팔 강도 끝.
근데 그림 없이 그림 없이 원이 내접하는지 외접하는지 알 수 있는 특징이 따로 없어요.
어.
그림 없이.
아, 그림 없이? 어, 그림 없이는 몰라요.
네.
아니면 말로 접해 있다라고 말하지 않은 한 모르죠. 그럼 그렇게 문제를 내지 않겠죠? 어, 말로 접해 있다 주든지 아니면 그림으로 접하는 형태를 주든지 그 둘 중에 하나는 해야 내가 접한지 알 수 있죠. 어.